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니티 소프트웨어 이야기 좀 깊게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앞으로 한 오 년 그 정도 내다보면서 AI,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어떤 역할을 할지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보려고요.
아, 유니티와 AI, 흥미로운 주제네요.
최근에 보면 유니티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극적이었잖아요. 오늘은 그 배경도 좀 짚어보고 어, 정말 에이아이가 반등의 열쇠가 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왜 이렇게 변동성이 큰데도 사람들이 유니티의 미래, 특히 그 AI 관련 사업에 기대를 거는지 그 핵심을 찾아보는 거죠.
네. 사실 유니티는 게임 개발 엔진 쪽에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회사죠.
그렇죠.
이천이십 년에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정말 뭐랄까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네, 맞아요.
최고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떨어지기도 했고 이런 극심한 변동성의 배경을 먼저 좀 이해하는 게 음, 유니티의 현재와 미래를 보는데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 회사를 둘러싼 여러 이야기들을 좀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서 그 가능성을 같이 가늠해 보시죠.
네, 그러시죠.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유니티 주가를 보면 아, 이게 참 재밌는 지점들이 많아요.
그렇죠.
지난 일 년만 딱 놓고 보면 주가가 팔십구 퍼센트나 올랐어요. 이게 상당한 회복세인데
네, 팔십구 퍼센트면 꽤 많이 오른 거죠?
근데 또 시계를 조금만 뒤로 돌려보면요. 상장 첫날 종가보다는 여전히 한 삼십칠 퍼센트 낮은 수준이고요.
아, 그렇죠.
그리고 역대 최고가랑 비교하면 어휴, 이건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상태예요. 칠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이야, 팔십 퍼센트면 정말 엄청난 낙폭이네요.
과거 몇 년간의 행보를 보면 음, 성장을 위해서 했던 몇몇 투자가 좀 기대만큼 성과를 내지 못했고요.
아, 투자 실패.
네. 그리고 특히 사용자들, 그러니까 개발자들이죠. 개발자들한테서 꽤나 거센 반발을 샀던 수익화 모델 변경 시도가 있었습니다.
아, 그때 그 논란, 런타임 요금제였나요?
네, 맞아요. 그 런타임 요금제 논란 같은 것들이 회사 이미지나 신뢰도에 좀 타격을 주면서 어려운 시기를 보냈죠.
그랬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런 경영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유니티의 핵심 경쟁력, 그러니까 게임 개발 엔진으로서의 그 기술적 리더십하고 시장 점유율은 크게 흔들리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아, 핵심은 지켰다.
네, 게임 개발자들 사이에서의 입지는 여전히 탄탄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 핵심 경쟁력이 바로 지금의 이 반등 기대감을 설명하는 출발점이 되겠군요.
그렇죠.
엔진 자체의 힘이 여전하다면 이걸 기반으로 뭔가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을 테니까요. 특히 요즘 뭐 모든 산업에서 화두인 AI, 이걸 어떻게 접목하느냐가 관건일 텐데 유니티는 이 부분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나요?
바로 그 지점이 현재 유니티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오,
올해 초였죠. 유니티가 AI 기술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디지털 마케팅 플랫폼을 내놨어요.
마케팅 플랫폼이요? 개발 도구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단순히 게임 개발 툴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들이 만든 게임을 효과적으로 알리고 또 수익을 낼 수 있게 돕는 영역으로 에이아이를 확장해서 적용한 거죠.
아하.
그리고 여기서 정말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새로운 AI 플랫폼이 그냥 뭐 발표만 하고 끝난 게 아니라 벌써부터 눈에 보이는 성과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오, 벌써 성과가 나오고 있다고요? 정말요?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네, 지난 팔월에 발표된 이 분기 실적을 보면요. 유니티의 광고 네트워크 매출 있잖아요.
네네, 광고 매출.
그게 바로 직전 분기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십오 퍼센트요? 와, 적지 않은데요?
네. 그리고 회사 측에서는 이 성장의 상당 부분이 바로 이 새로운 AI 중심 광고 플랫폼 덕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 에이아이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줬다.
그쵸. 에이아이가 뭐 광고 타겟팅 정확도를 높인다던가 아니면 광고 효율성을 개선한다던가 이런 방식으로 실제 매출 증대에 기여하기 시작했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흥미롭네요. 십오 퍼센트라는 수치가 뭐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따져봐야겠지만 어쨌든 AI 도입 초기에 이런 긍정적인 모멘텀을 보여줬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고무적인 거죠.
십오 퍼센트 증가. 아, 이게 에이아이가 그냥 기술 자랑이 아니라 실제로 비즈니스 숫자를 바꾸기 시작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도 되겠네요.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그 수익화 전략 실패로 좀 잃었던 신뢰를 회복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겠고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광고 수익 증가에만 그치는 걸까요? 아니면 뭐 회사 전체의 운영 효율성이나 다른 부분에도 좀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그러면서요?
현재 유니티는 전사적으로 운영 효율성을 높이려는 노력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 비용 절감 같은 거요?
네. 과거에 좀 방만했던 투자나 비효율적인 부분들을 정리하고 좀 더 핵심 역량에 집중하려는 그런 움직임이죠.
네네.
이런 비용 절감 및 효율화, 그리고 새로운 AI 기술을 통한 매출 증대, 이 두 가지가 결합될 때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비용은 줄이고 수익은 늘리고.
그렇죠. 기업 펀더멘탈 개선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어려움 속에서도 유니티의 장기적인 성장 스토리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 어쩌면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비용 구조는 개선하면서 동시에 새로운 AI 기술로 성장 동력을 확보한다?
이 두 가지가 딱 맞물려 돌아간다면 확실히 회사의 체질 자체가 좀 바뀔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특히 뭐 기술 트렌드나 게임 산업 혹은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유니티의 이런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요?
우선 이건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기술 트렌드가 실제 비즈니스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또 성과를 내는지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 연구가 될 수 있습니다.
사례 연구.
네. 특히 유니티처럼 한때 좀 어려움을 겪었던 기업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떻게 활로를 찾고 또 사업 전환을 시도하는지 지켜보는 것은 다른 많은 기술 기업들의 미래 전략을 예측하는 데도 좀 시사점을 줄 수 있죠.
그렇겠네요. 단순히 아, 에이아이가 중요하다 이런 구호를 넘어서 구체적인 적용 방식이랑 그 효과를 관찰할 수 있는 기회니까요.
맞아요. 이론이 아니라 진짜 현실에서 에이아이가 어떻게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리얼타임 드라마 같네요.
네, 그렇죠.
특히 게임 개발이라는 이미 기술 집약적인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기대가 됩니다.
더 넓게 보면요. 유니티의 사례는 기술 기업 투자에 대한 교훈도 좀 줍니다.
투자 교훈이요?
네. 아이피오 직후의 그 뜨거운 기대감, 그리고 그 이후에 찾아올 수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들, 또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성장 동력을 찾아가는 과정, 이 모든 것이 기술 투자의 본질적인 변동성과 위험, 그리고 동시에 잠재적인 기회를 보여주는 거죠.
하긴 상장 초기에 투자했으면 마음고생이 심했겠네요.
그렇죠. 특히 유니티처럼 강력한 핵심 기술과 시장 지배력을 가진 기업이라면 뭐 경영상의 실책이나 일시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다시 회복할 저력이 있다는 걸 시사하기도 하고요. 물론 그 과정에서 초기 투자자들이 겪었을 인내의 시간은 상당했겠지만요.
확실히 그렇습니다. 정말 뜨거운 기대 속에 상장했지만 힘든 시간을 보냈고 이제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카드를 꺼내들면서 반전을 꾀하는 유니티의 여정은 주목할 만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유니티 소프트웨어는 상장 이후 상당한 주가 변동성을 겪었지만 게임 개발 엔진 분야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기술력과 시장 지위를 유지해왔다.
네, 핵심은 지켰죠.
그리고 최근 도입한 에이아이 기반 광고 플랫폼이 아직 초기지만 긍정적인 실적 개선을 이끌어내면서 이것이 향후 성장의 중요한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맞습니다.
여기에 운영 효율화 노력까지 맞물리면서 회사의 체질 개선 가능성까지 엿보인다. 뭐 이 정도로 요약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미래를 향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오, 어떤 질문일까요?
지금까지는 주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광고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유니티의 핵심은 결국 게임 엔진, 즉 개발 도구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앞으로 유니티가 이 개발 도구 자체에 에이아이를 더 깊숙이 통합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개발 도구의 에이아이를요?
네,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가 코딩을 좀 도와준다거나 게임 버그를 자동으로 찾아 수정해 준다거나 혹은 게임 안의 콘텐츠 생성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발전한다면 말이죠.
와, 그건 정말 게임 개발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개발자들이 훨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어쩌면 더 창의적으로 게임을 만들 수 있게 될 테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에이아이가 개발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준다면 유니티 엔진의 매력도는 더욱 커질 것이고, 이건 곧 유니티의 핵심 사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AI 광고 플랫폼 성공은 시작일 뿐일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현재의 성공이 단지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개발 도구 자체의 AI 통합이 본격화된다면 그게 게임 개발 생태계 전반에 미칠 영향이나 유니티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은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클 수도 있습니다.
와,
물론 이건 아직 미래의 가능성이지만 유니티의 핵심 역량과 AI 트렌드를 연결해 볼 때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네, 충분히 설득력 있네요.
그래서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유니티의 다음 행보를 이런 관점에서 지켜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에이아이가 광고를 넘어서 개발 도구 자체를 어떻게 혁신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유니티의 향후 오 년, 아니 그 이상을 결정지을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주셨네요. AI 광고 플랫폼의 성공을 발판 삼아서 개발 도구 자체의 혁신으로까지 이뤄질 수 있을지 유니티의 다음 스텝이 더 궁금해집니다. 오늘 유니티 소프트웨어의 현재와 미래 가능성을 함께 깊이 탐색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